안녕하세요. 동아시아연구원장 손열입니다. 어, 한일 미래대화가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열 살이 됐습니다. 어, 지난 이천십삼 년 제일 회 어, 미래대화를 개최한 이후에 어, 십 년 동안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어, 양국을 오가면서 회의를 하고요. 또, 어, 이를 위해서 어, 양국 간의 어, 국민 여론조사 실시 역시 어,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십 년을 지속을 해왔습니다. 특히 아, 지난 삼 년 동안은 그 코로나 십구로 그 여러 그 어려움을 겪었지만 어, 무사히 어, 저희가 그, 어, 한일 미래 대화를 이끌어왔습니다. 그 지난 십 년, 어, 함께 협력을 해온, 어, 겐론 엔피오의 그 구도 야스시 대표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께 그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어, 동아시아연구원의 하영선 이사장님, 학자분들, 어, 여러 실무진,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이 회의의 산파역이었습니다. 어, 이숙종 그 동아시아연구원 전 원장님 오늘 지금 해외 출장으로 참석을 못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 당시 주일 대사로, 어, 산파역을 맡아주셨던 신각수 대사님께 특별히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동안 그 한국 측 파트너로, 어, 어, 최종현 학술원의 박원장, 박원, 박인국 원장님의 후의에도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 그 아침 일찍 그 한국 측에서도 위성락 대사님을 비롯한 여러, 어, 참가진들, 어, 나오셨고요. 또 일본 측에도, 어, 오구라 대사님을 비롯한, 어, 참가자 선생님들, 어, 이렇게 참석을 해주셔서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 그리고 끝으로, 어, 오늘 회의를 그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어, 대한민국의 그 박진 외교부 장관님께서 그 축사를 해주시고 또, 어, 일본 측에서는 하야시 외무대신께서, 어, 축사를 해주시기로 돼 있습니다. 아, 특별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 지난 그 십 년간 양국 일본과 한국이 마주한 그 전략 환경은, 어, 중국의 강대국화부터 시작해서 미중 간의, 어, 전략 경쟁의 심화, 그리고 globalization, 세계화의 상대적인 퇴조와 함께 자국 중심주의, 보호주의, 포퓰리즘, 특히 민족주의가 부상을 하였고, 코로나 십구를 거치면서 생태 환경의 엄중한 도전, 어, 이런 여러한 여러 어려움을, 어, 직면해 왔습니다. 그런 속에서 사실 한일 양국은 더 많은 협력이 필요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갈등을 겪으면서 서로 거리두기를 하고, 어, 따라서 우리가 그 잃어버린 십 년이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양국 모두 상당한 비용을 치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어, 유월에 저희 그 동아시아연구원 이십 주년 행사가 있었는데 그때 일본 측의 오구라 대사님께서 축사를 해주셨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한일 관계가 약, 악화되면 기존의 네트워크를 중단하면서 정치적 메시지를 전하는 경우가 많다. 이에이아이도 아마 그런 유혹을 느꼈을지도 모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한일 미래대화를 그 지켜준 데 대해서 감사의 뜻을 표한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상당히 의미심장한 코멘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겐론 엔피오와 이에이아이는 지난 십 년을 겪-, 겪으면서 양국 관계, 양국 정부 간 관계 악화에 따른 상당한 부담을 느껴왔습니다. 또 저희가 그 민간 싱크탱크이기 때문에 그 재정적으로도 상당히 그 부담을 겪었고 실무적으로도 여론조사와 이 한일을 오가면서 하는 그 회의를, 어, 계속, 어, 개최를 하는 것은 상당히 그 힘든 일이었다라고, 어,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한일 관계를 지킨다는 그런 심정으로 견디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십 년도 뭐 편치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전히 많은 장애물들을 앞두고 있지만 이번 여론조사에서 나오는 것처럼 양국 국민들은 상대방을 조금 더 호의적으로 보고 있고 또 보다 강하게 관계 개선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론들을, 어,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서 정치하게 분석을 하고 이것을 정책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바로 이에이아이나 겐론 엔피오나 여기에 계신 분들의 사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십 년 또, 어, 함께, 어, 잘 순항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특별히 동아시아연구원은 올해 창립 이십 주년이고 지금 신사옥을 여는 기념비적인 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런 해에 한일 미래 대화를 개최하게 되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십 년의 노력을 결산하고 새로운 십 년을 내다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어, 오늘 개회사를 마치겠습니다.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에, 손열 원장님 그리고 아, 한국에서 참석해 주신 여러분 오늘 감사합니다. 이 회의를 또 우리가 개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와주신 일본 측에서 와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지금 손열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이에이아이는 그 이십 주년이었는데요. 저희도 작년에 이십 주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비슷한 타이밍에 생긴 싱크탱크가 같이 이런 대화를 진행해 왔습니다.
저는 이번 회의의 의미를 포함해서 조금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일 미래 대화는 올해로 제십 회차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십 년 차가 된 것입니다. 이번 십 회차의 테마에서 우리가, 아, 이야기를 하는 것은 사실 그 테마가 일 회차였을 때 테마와 마찬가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는 미, 어, 한일 관계의 미래가 있는가 하는 이 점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십 회차에 우리가 똑같은 테마로 정했는데요. 그것은 그 물음에 지금 우리가 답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에 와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정한 것입니다. 우리는 왜, 어, 굉장히 왜 중요한 관계인가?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계가 굉장히 분단이 되고 긴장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데, 어, 우리의 협력은 이 지역의 그 평화뿐만 아니라 향후 세계 미래를 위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지난번 우리가 공표한 여론조사 결과는 아, 여기서 우리가 여러 가지 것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것은 국민 사이에는 상대국에 대해서 감정이 굉장히 더 완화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즉, 최근 수년 동안 한일 관계는 굉장히, 굉장히 그 엄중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대립관계에 있었는데요. 양국의 국민은 이 관계의 개선을 확실하게 기대하고 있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지금의 윤 대통령에 대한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지금까지의 대통령과 비교해 봤을 때 굉장히, 어, 수치가 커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본의 집 일본의 수상은 한국 국민에게 인기가 항상 없었는데요. 이번에 수상이 바-, 바뀐 이후로 굉장히 좋은, 어, 그런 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여론조사에서 확실하게 알 수 있었던 것은 현재 양국 정부의 대응에 대해서는 전혀 평가를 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현재 상태에 그, 어, 보면 그 일본의 대한 정책 그리고 한국의 대일 정책에 대해서, 어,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없다, 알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 사람이 각각의 국가에서 거의 팔십 퍼센트를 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향후의 한일 관계도 변함이 없을 것이다. 이 상황이면 바뀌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일본에서 삼십칠 점 칠 그리고 한국에서는 오십이 퍼센트. 이것도 가장 높은 수치를, 어, 기록한 것입니다. 원인은 확실합니다. 양국 정부는, 어, 그 대립을 좀 더 완화시키기 위해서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어, 그 여론조사의 기자회견을 할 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러한 국민의 목소리는 우리 양국이, 어, 그 관계 개선을 위해서 실질적인 노력을 해야 되는 시기다. 그리고 미래를 지향하는 그런 전략을 세워야 될 시기다라고 하는 인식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십 차 한일 미래 대화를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개최를 했는가? 이것은 미래를 위해 한일의 새로운 제일 보를 내딛기 위해서 우리가 시작을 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은 이 생각은 사실 이번에 십 회이지만 제일 회에도 똑같 같습니다. 십 년 지나서 어, 드디어 우리는 조금 무엇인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 아, 그런 타이밍에 직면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십 회 한일 미래대화, 아, 양국의 관계 개선과 미래를 위해서 문을 활짝 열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런 회의가 되고 그런 논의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일본 측 주최자로서 인사 말씀을 가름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